하재근입니다. 임영웅 씨가 올해도 한국 갤럽이 발표한 올해를 빛낸 가수, 여기서 사실상의 전체 1위를 했습니다. 물론 갤럽이 올해도 역시 전체 1위를 발표하지 않고 30대 이하 따로 40대 이상 따로 이렇게 쪼개서 발표했는데, 거기서 보면 30대 이하에서는 뉴진스, 40대 이상에서는 임영웅 그렇게 나왔거든요. 하지만 따지고 보면 전체 1위는 임영웅 씨죠. 근데 일부 매체에서 이상하게 보도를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는 뉴진스 올해를 빛낸 가수 1위 선정, 40대 이상은 임영웅, 이런 식으로 보도한 거예요. 아니 이게 <laughs> 왜 이렇게 보도하는지. 그냥 객관적으로 보도하려면 30대 이하는 뉴진스, 40대 이상은 임영웅 이렇게 쪼개서 보도를 해야 맞는 거고, 이런 포맷으로 보도를 하려면 이거는 뉴진스 임영웅을 거꾸로 임영웅 올해를 빛낸 가수 1위 선정, 30대 이하는 뉴진스 이렇게 보도해야 맞는 건데, 근데 이 매체에서도 뉴진스 그럼에도 올해를 빛낸 가수 1위, 40대 이상은 임영웅 이렇게 보도했는데, 이런 식으로 보도하면 마치 뉴진스가 올해 전체 1위 같고 임영웅 씨는 40대 이상이라는 어느 한 부문의 1위인 것처럼, 더 작은 부분만 포괄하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잖아요. 이게 거꾸로인데 임영웅 씨가 훨씬 더 많은 국민들로부터 지지를 받았고 뉴진스가 어느 한 부문의 1위인데, 이 매체에서도 뉴진스 올해를 빛낸 가수 1위, 40대 이상은 5년 연속 임영웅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하는지, 거기다가 사진도 이렇게 뉴진스를 내세우면서 여기 이렇게 뉴진스 사진이 있고, 여기서도 이 기사 타이틀 밑에 바로 뉴진스 사진이 나오고, 여기서도 이렇게 뉴진스 사진이 나왔습니다. 아니 올해를 빛낸 가수 사실상의 1위가 임영웅 씨인데 왜 임영웅 씨가 아니라 <laughs> 뉴진스 사진이 메인을 장식하고 있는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냥 차라리 이런 식으로 보도하는 게 그나마 객관적이긴 하거든요. 갤럽에서 30대 이하, 40대 이상 그렇게 쪼개서 발표했으니까 그냥 기사에서도 30대 이하는 뉴진스, 40대 이상은 임영웅 이렇게 쓰는 게 그나마 객관적이죠. 반면에 이런 식으로 제목을 다는 것은 사실상의 사실 왜곡인 것 같습니다. 마치 뉴진스가 전체 1위인 것 같고 임영웅 씨는 그보다 작은 부분에서만 1위를 한 것처럼 그런 인상을 주기 때문에 이거는 진실이라고 볼 수가 없는데, 결국 한국 갤럽 측에서 이러한 현상을 만들게 된 것이죠. 과거에 임영웅 씨가 전체 1위가 아니었을 때는 그때는 전체 1위가 누군지 계속해서 발표를 했었는데, 사실상 임영웅 씨가 전체 1위를 했을 것으로 간주되는 딱 그때부터 갑자기 전체 1위를 발표를 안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30대 이하 따로, 40대 이상 따로, 그러면서 임영웅 씨한테 공식적인 전체 1위라는 타이틀을 계속해서 안 주고 있죠. 그렇다 보니까 언론들이 이렇게 멋대로 사실상의 진실을 왜곡하는 그런 보도들을 멋대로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애당초 한국 갤럽한테 문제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도 보도가 나오고, 여기는 아예 임영웅 씨 이름도 없고 뉴진스가 올해를 빛낸 가수라고 한국 갤럽이 제대로 발표를 했으면 이런 기사가 나올 수가 없는데, 하여튼 여기 올해의 가요 이 도표를 보면 올해 30대 이하에서는 1위가 아파트, 2위가 에스파의 Supernova, 3위가 뉴진스의 How Sweet, 그리고 4위가 아이브의 해야, 그리고 5위가 데이식스의 해피 이렇게 나왔고, 40대 이상에서는 1위가 임영웅 씨의 사랑은 늘 도망가, 그리고 2위가 임영웅 씨 온기, 3위가 진성 씨의 안동역에서, 그리고 공동 4위 임영웅 씨 이제 나만 믿어요, 영탁 씨의 막걸리 한 잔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40대 이상에서 이 5위권에 임영웅 씨 노래가 3곡이 있네요. 1위, 2위, 공동 4위 완전히 휩쓸었습니다. 그리고 5위권 바깥에 탑10도 보면 6위가 초혼, 7위가 임영웅 씨 모래알갱이, 8위가 보랏빛 엽서, 이것도 임영웅 씨 노래로 그렇게 잡혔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시절 인연 하늘여행 이찬원 씨 노래죠. 그 다음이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이렇게 됐으니까 결국 40대 이상 탑10에서 임영웅 씨 노래가 1위를 포함해서 한 곡, 두 곡, 세 곡, 네 곡, 다섯 곡, 여섯 곡, 10곡 중에 6곡이 임영웅 씨 노래입니다. 이게 한 주의 차트도 아니고 연간 차트니까, 그러니까 차트가 아니라 국민들의 투표죠. 40대 이상의 국민들이 선정한 올해의 탑10, 거기서 임영웅 씨 노래가 총 6곡이 들어간 거니까 이건 정말 엄청난 히트곡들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이게 올해를 빛낸 가수 그 차트인데, 여기서 보시면 30대 이하가 1위 뉴진스, 2위 아이유, 3위 에스파, 4위 방탄소년단, 5위 아이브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40대 이상에서 1위 임영웅, 2위 이찬원, 3위 장윤정, 4위 영탁, 5위 나훈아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지금 우리가 왜 통상적으로 숫자가 낮은 거에서부터 높은 숫자로 위로 올라가잖아요. 1, 2, 3, 4, 5 이렇게 위로 올라가잖아요. 근데 왜 여기서는 낮은 숫자가 더 위에 있고 높은 숫자가 더 아래에 있습니까? 이것부터 이상하잖아요. 일반적인 관행대로 하면 30대 이하가 밑으로 내려오고 40대 이상이 위로 올라가야 정상인데, 근데 이거를 억지로 이렇게 인위적으로 30대 이하를 위로 올려서 마치 뉴진스가 전체 1위인 것처럼, 임영웅 씨는 이 아래에 있는 것처럼 그런 효과를 만들어내고 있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딱 도표를 봤을 때 사람이 무의식 중에 아, 뉴진스가 맨 꼭대기구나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임영웅 씨는 아래에 쭉 이렇게 내려가서 있고, 하여튼 이해가 가지 않는데, 여기서 만약에 이 지목률이 위에 뉴진스가 25.5%고 그리고 임영웅 씨가 33.9%라고 나와 있는데, 만약에 이 수치가 같거나 임영웅 씨가 살짝 더 낮더라도 사실상 전체 1위가 임영웅 씨라고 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40대 이상에서 나온 수치라면 설사 30대 이하고 똑같다고 하더라도 40대 이상에서 나온 수치가 그 실 숫자는 훨씬 더 많죠. 왜냐하면 40대 이상의 국민들이 훨씬 더 많으니까. 그러니까 40대 이상의 국민들 사이에서 예를 들어서 20%를 차지한 게 30대 이하 국민들 사이에서 20%를 차지한 것보다 훨씬 많죠. 근데 임영웅 씨는 여기서 뉴진스하고 수치가 같은 것도 아니고 살짝 적은 것도 아니고 심지어 훨씬 많습니다. 뉴진스는 30대 이하 중에서 25.5%잖아요. 근데 임영웅 씨는 40대 이상 중에서 33.9%니까 이거는 결국 임영웅 씨가 이 뉴진스보다 지목률에서 압도적으로 앞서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볼 것도 없이 무조건 임영웅 씨가 전체 1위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임영웅 씨보다 뉴진스를 더 위에다 쓰고 언론사들은 이렇게 뉴진스를 부각시키고 왜들 이러는 겁니까? 아니 뭐 제가 무조건 뉴진스는 내려가야 된다, 무조건 임영웅 씨가 올라가야 된다 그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진실은 진실로 사실은 사실로 인정을 해야 되잖아요. 사실을 왜곡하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이 표를 보면 그냥 사실이 진실이 이렇게 나왔는데 뻔히 이 수치만 봐도 아, 임영웅 씨가 여기서 압도적으로 전체 1위구나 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 수 있는데 왜 이거를 이런 식의 표 배치, 이런 식의 기사 제목 그런 걸로 정보를 왜곡해서 국민들한테 전달하는지 하여튼 이해가 되지 않는데, 어쨌든 임영웅 씨가 올해를 빛낸 가수, 이 한국갤럽의 2024년 조사에서도 발표상으로는 40대 이상에서 1위, 그리고 따져보면 사실상의 전체 1위, 그것도 압도적인 1위 그렇게 했네요.